주식을 쉽게 하자 세력버스입니다. 현대건설 이번에 매수 타점 나온 거 보이시나요? 현대건설이 지난 이 년간 엄청나게 빡세게 성장을 했다는 거는 아시죠? 매출액이 이십 조도 안 나오던 회사가 이 년 만에 이십오 조의 실적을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액이 이렇게 증가하면 주가도 같이 올라가야 된다는 거 아시죠? 이런 대형주일수록 사실 가치 투자에 굉장히 민감하게 흐름이 나오는 편이지, 어, 부동산 경기 전망 이런 거는 사실 실적만 잘 나오면 그만 아닙니까? 다만 이제 부동산 경기 때문에 이익률이 줄어들었다. 여러분들이 이번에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부동산 건설에 대한 건설 자재 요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이윤이 안 남더라라는 건 아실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절차도 굉장히 어려워졌고요. 그렇지만 이 이슈가 끝나고 나서 영업이익이 점차 회복되는 구간, 그래서 이익률을 끌어올리는 점검 기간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익이 탄탄해지면, 매출도 탄탄하게 지켜지면 주가 따라서 올라가야죠. 그죠? 최근에 철근 이슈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힘든 구간에 있는 거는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현대건설을 최초로 제가 추천을 드린 자리가 여기였어요. 그래서 주가가 오를 때 매도를 다 해드렸어야 되는데 분할 매수를 하는 바람에 아직 물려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현대건설 오늘 단가 삼만 육천 원대보다 높은 주가에 매집을 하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되도록이면 이 쌍바닥 구간에 맞춰가지고 주가를 낮춰두시면 큰 수익이 나는데요. 현대건설은 제가 영상 세 개로 이미 아미랄 수주보다 큰 호재가 있다라는 이슈 제가 두 달 전부터 예고를 했었네요. 수주 공시가 뜨고 주가가 올랐었죠. 어, 그 다음에 주가가 빠져가지고 그 이제 철근 사건, 순살자이 사건에 대해서 해명을 또 드린 방송이 있는데, 제가 리딩을 한 종목 중에 물린 거는 사실 이 종목이 처음이에요. 그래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마저 수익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보다 평균 단가 높으신 분들 추가 매수를 해서 지금 이 상승 추세가 높은 추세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주가가 흘러갈 거예요. 그래서 상승 추세 파동에서 저희는 먹을 걸 다 먹어서 사만 원대 초반, 사만 삼천 원 정도를 목표로 저희는 홀딩을 할 겁니다. 현대건설 묵직하게 담아가지고 사만 삼천 원까지 어, 일단은 이십 퍼센트 먹고 나서 다른 종목도 한번 해보시죠. 저희 채널은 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고 파란색 화살표에서 매도를 하면서 이러한 수익을 얻어가는 채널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번에 한번 참여를 해보세요. 제가 이번 주 다이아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좋은 종목을 선별을 해놨어요. 인공지능 자율주행 테마인데 로봇에 접목을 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기업을 제가 선별해놨습니다. 저희 채널 파러스아이바이오, 신테카바이오 같은 인공지능 기업도 다루고 있거든요.
이번에 나오는 인공지능 기업도 신테카 바이오의 팔십오 퍼센트 수익 나는 것처럼 일주일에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선별을 해서 나눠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고, 현대건설이 주가가 오른 뒤에 정리를 하시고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 채널 이, 이렇게 드리는 구독자 보유주들 매입 단가 대비 수익률 진짜인지 한번 문자 내역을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이슈로 주가가 무려 삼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거 보셨나요? 자, 여기서 세력의 타점이 올라가기 직전에 떴었어요. 올라가기 삼 일 전에, 이슈가 터지기도 전에 이미 세력은 매집을 마무리를 지으면서 주가를 올리기 시작했고, 이러한 상승 구간을 통해서 주가를 삼백 퍼센트나 올려서 수익을 챙겨간 것이었죠. 저는 우크라이나 재건 소식 나오기 전에 이거는 세력이 진짜 강한 것 같다, 최소 두 배 이상 갈 기업이라고 생각이 돼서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거 믿기시나요? 자, 제가 문자 전송 내역을 불러왔습니다. 발송일자가 오월 십육일 열두 시예요. 열두 시가 되면은 점심시간대죠. 점심시간에 참여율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열두 시가 되면, 매일 열두 시가 되면 문자를 한 통씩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지금 내용이 그날에 가장 세력이 강할 것 같은 기업을 보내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 이 번호가 위에 있는 번호와 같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를 세력 버스라고 저장을 해주시면 스팸과 분리되게 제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삼부토건을 매수가 천사십 원에 세력의 형태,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의 이력을 통해서 구독자분들께 목표가 삼천오백 원까지 보시라고 하면서 비중을 담아서, 자, 사랑을 담아, 그리고 재료까지 선별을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주가가 제가 매수 타점으로부터 목표가까지 구독자분들이 얼만큼의 수익을 내셨냐면 무려 이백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더라고요. 이렇게 문자를 받으려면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버스라고 온 번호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요. 단순히 제가 방송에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으라고 문자 보냈다 그러니까 못 믿으시는 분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구독자분한테 진짜 매매했는지 인증해달라고 했거든요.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유월 이십일 화요일 날, 안녕하세요, 세력버스 유튜버 땡땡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내 버스님 덕분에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넣었는데 진작에 버스님 따라서 주식할 걸 그랬어요 하고 왔습니다. 어, 감사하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를 전해주셨는데, 매수 매도 타점 지켜주신 분이 사실 잘한 거예요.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저를 믿지 않으면 좋은 종목 드리면 뭐합니까? 그죠? 저를 믿어주시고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다 넣었대요. 작은 돈 아닙니다. 천만 원만 투자해도 일 년 동안 먹고 살 만큼 수익 내시는 분도 많아요. 자, 아가타님, 제가 유튜브에 그 자랑을 해도 되냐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감사하게도 이렇게 매매 내역을 보내주셨어요. 삼부토건 이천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유월 십구일 날 이백삼십오 점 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다. 그죠? 아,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 나는 거 처음이에요. 너무 감사하고 버스님 채널 알려줘서 어려운 시기에 다들 힘냈으면 좋겠다. 친구분들한테도 채널 소개를 해주셨답니다. 여러분들도 제 채널 소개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소문 많이 내주세요. 이렇게 하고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리겠다 약속을 드리면서 이제 열두 시만 기다리겠다 라고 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큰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한 종목만 드린 게 아닙니다. 몇 개 좀 자랑을 하자면 오월 십팔일 열두 시에는 아이크래프트라는 종목을 드리면서 무려 칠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고, 유월 이일 열두 시에는 제가 사백오십오 분께 토니모리를 드려가지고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디티엔씨 유월 십오일 열두 시에 드려서 무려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내역들 차트 살펴보면은 어마어마한 차트가 보이는데, 자, 세력의 타점이 딱 등장을 하고 제가 열두 시에 문자를 쏴드렸더니 무려 삼 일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드렸는데 지금도 디티엔씨는 세력이 빠져나간 것 같지가 않아요. 그죠? 아이크래프트도 제가 언제 드렸나요? 오월 십팔일 날 리딩을 드려가지고, 자, 유월 십삼일 날 목표가 오천 원을 달성을 하면서 무려 사십 퍼센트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토니모리를 제가 유월 이일 날 열두 시에 드렸는데 목표가가 칠천 원이에요. 아직 더 올라가야 되는데 세력이 이탈하지 않았죠. 충분히 가능해 보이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토니모리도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문자를 쏘는 이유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 있죠. 이게 세력 신호라는 건데 제 채널 이름이 뭔가요? 바로 세력 버스입니다. 저는 세력을 연구하고 패턴을 연구하기 때문에 세력이 주가를 올리려고 매집하는 기업을 저격수처럼 찾아내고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버스라고 적어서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사이 공구팔팔, 지금 보시는 영상 십 초만 멈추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토니모리 지금 노란색 타점들 이후에 돈 벌기 얼마나 쉽게 올랐습니까? 이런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현대건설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사업이 탄탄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냐인데, 순살자이 사태 이후로 건설에 대한 법률이 새로 개정되거나 제정될 가능성이 높아서 돈을 벌기가 쉽지는 않은 구간이지만 규모의 경제라는 게 있어요. 현대건설의 규모를 가지고 매출을 유지시키되 더 이상 성장은 한동안은 어렵겠지만 내부 단속을 시작해서 정상적인 마진을 남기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 주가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현대건설 시가총액이 얼마인지는 아시죠? 현대건설 시가총액이 오늘 가격 기준으로 삼 점 구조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추세대로 영업이익이 올라가면은 이십오 년도에는 영업이익이 일조가 넘게 돼요. 삼 점 구조를 영업이익으로 나눠버리면은 피이알이 삼 점 구 배가 됩니다. 건설주 삼 점 구 배면은 바닥이죠. 여기서부터 올라가야죠. 해외 수주 아미랄까지 터지길 기다리면 됩니다. 일단은 건설 수주 자체도 지금 백조에 가깝게 잡혀있는 만큼 여러분들 현대건설의 실적이 고꾸라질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 그 자신감으로 매매를 한번 해보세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저는 이제 검색기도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만든 검색기 한번 설치를 해보시고 현대건설 좀 지루하다 싶으신 분들은 단타 한번 해보세요. 제가 좋은 검색기 설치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공개할게요. 이렇게 주가가 오르기 전에 노란색 다이아몬드로 표시된 구간 있죠. 이런 자리를 세력 타점이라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매수하면 돈을 벌 수밖에 없는데 이 타점을 매일 실시간으로 검색해주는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얘기하는 내용은 여러분들도 어렴풋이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라 예상은 하지만 도대체 이 조건식을 어떻게 구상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알기 어려웠던 그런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창은 증권사에서 제가 만든 검색식의 성과를 검증해주는 창입니다. 성과 검증을 누르고 시장에서 백 개의 종목을 테스트를 합니다. 그 중에서 구십구 종목이 상승을 하고 하락 종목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상승 종목 비율, 이 검색식으로 매수를 했을 때, 이 검색식으로 종목을 매수를 했을 때 주가 상승 확률이 몇 퍼센트예요? 백 개 중에 구십구 개의 종목이 상승을 하더라. 타점을 보면요, 에스비비테크라는 기업을 검색을 했는데 처음에 일 개월 만에 백이십일 퍼센트, 삼 개월 만에 이백칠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대요. 에스비비테크를 타점을 잡았을 때 세력 차트로 조건 검색을 했을 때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삼 개월간 이백칠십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팩트입니다. 세력이 매수해서 올리려는 자리는 티가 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세력이 주가를 올리기 전에는 뭘 해야 돼요? 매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주가가 올렸을 때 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올리려고 사기만 하면 세력도 물릴 수 있으니까 큰 물량은 올리기 전에 매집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세력이 살 때 사고 팔아야 될 때 팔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차트에도 나오잖아요. 살 때 사고 팔 때 팔아야지 여러분들이 뭘 낼 수 있어요? 수익을 낼 수 있잖아요. 세력의 타점을 따라서 같은 버스에 탑승할 방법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검색기만 있으면 충분히 따라할 수 있어요. 세력과 반대로 움직여서 돈을 벌 수 없다는 게 바로 진리입니다. 세력이 매집할 때 사고 세력이 익절할 때 팔아야 돈을 벌 수 있지만 세력의 움직임, 패턴을 외면하면 돈을 벌 수 없게 됩니다. 시장에는 이천육백 개가 넘는 차트가 있습니다. 매일 차트가 바뀝니다. 이 차트를 여러분들 매일 확인해서 타점이 나오는지 언제 보고 있습니까? 상승 종목을 이 비율처럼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찾아주는 검색기가 있으면 마치 게임의 자동 사냥 돌려놓은 것 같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항상 세력이 시장에서 급등주를 만들지만 이런 패턴을 읽지 못한다면 수익을 낼 수 있나요? 수익을 못 내죠. 수없이 많은 시행착오 끝에 만든 이 패턴, 여기에 패턴들을 다 넣어놨고 증권사에서 증명을 해주죠. 무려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이 검색기에 나온 종목은 오른다. 당장 주식시장에서 일주일 뒤에 그리고 한 달 뒤에 누가 웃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검색기를 받아가신 우리 구독자분들입니다. 아직 검색기를 받아가지 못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 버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어려운 패턴은 검색기에 모두 다 넣어놨고 여러분들은 삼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작은 선택 하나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세력버스였습니다. 자, 제 세력버스에 탑승 한번 해보세요.